예, 지금 열한 시 삼 분. 여기는 이제 서대문 천안, 천연동 뜨란채 아파트라고 약간 경사가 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꽤 큰 아파트 단지입니다. 예, 제가 좀 요즘 최근에 좀 관심을 좀 두고 있어서 약간 좀 눈여겨보고 있는, 예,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뜨란채, 뜨란채면은 건설회사가 어디죠? 네, 천연, 천연 뜨란채. 여기 보시면, 음, 여기 이제 현시가 여기로구나. 근데 이쪽으로 약간 이렇게 경사가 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어린이 놀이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배드민턴장과 휴게시설이 있고요. 동수는 일, 이, 삼, 사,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개 동. 예, 뭐 임대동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열다섯 개 동이니까 꽤 큰 편이죠. 음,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그 우리 귀에 싹 들어오는 그렇게 아주 유명한 아파트는 아닌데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이 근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관심이 생겼습니다. 예, 이쪽으로 여기 다 천연동 뜨란채 아파트입니다. 저기 백삼 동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사가 져 있는 아파트로군요. 예. 예. 출입문이 여러 군데가 있는 것 같고요. 저 뒤쪽은 뒤로 돌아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뜨란채 아파트. 음. 이 건너편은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 예, 되네요. 예, 여기가 지금 경사가 졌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이제 잘 이쪽에 좀 어두워서 그렇다시겠지만 뜨란채라는 브랜드가 저한테는 아주 익숙하지는 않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좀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 조금 제가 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음. 이쪽 앞으로는 그 새 건물도 있긴 한데, 예, 이제 빌라촌이 되는군요. 예, 여기서 보니까 좀 경사가 조금 그럴 수 좀 있어 보이네. 음. 여기 보면 이제 구세군, 이쪽 앞에 있는 건물이 이제 구세군 단지입니다. 구세군 천연 영문. 이제 영문이니까 이제 뭐 여기 부대 뭐 이런 뜻이겠죠. 구세군 두리홈 두리마을, 구세군 서울후생원, 구세군 지역아동복지센터. 그러니까 구세군의 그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네요. 예. 이제 이쪽도 이제 천연 다 아파트 단지죠. 음. 이렇게 보면은 백육 동, 저기 있는 백, 백육 동이라고 되어 있는 거, 저거는 저 삼 호 독립문 삼 호 아파트네. 다른 아파트 단지네. 예. 예, 근래 조금 여기 왔다 갔다 했더니 좀 눈에 들어오는군요.
예, 여기가 이제 구세군 단지, 구세군 단지고, 어, 이렇게 됩니다. 예. 그 제가 이제 그 업로드하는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인 얘기는 거의 안 하는데, 에, 집 얘기는 가끔 하죠. 아파트 얘기는. 예, 아파트 얘기는 이제 제 얘기도 되지만 그 이제 현대 한국 사회를 관찰하는 하나의 키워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에, 주거에 관한 얘기는 이제 종종 하는데요, 제가. 에, 특히 이제 아파트에 관심이 많죠. 어, 그거는 일반적인 관심이기도 하고 또 제 개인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아직 아주 급하게 이렇게 임박한 일은 아닌데요. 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일 년쯤 후에는 좀 이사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라서 에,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갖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니까 이제 뭐 아직 확정된 건 전혀 없고, 어, 확실한 건 아닌데, 이제 만약에, 예, 만약에 이사를 하게 된다면 여기 이제 뜨란채 아파트도 이제 하나의 후보가 아, 되는 거죠. 예. 예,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면 약간 경사가 있어 보이는데 막상 직접 걸어가 보면 그렇게 경사 심하게 느껴지진 않는데, 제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서울에는 경사진 데가 많아가지고요. 예, 이런 정도면 그렇게 큰 경사로는 느껴지지 않거든요. 요거는 이제 선경 아파트라고 정말 이제 전형적인 나홀로 아파트고요. 요거는 최근에 지은 것 같더라고요. 반석, 반석 블레스폴에. 처음에 저는 무슨 스포츠센터인가 했는데 이 스물 몇 동 정도로 돼 있는 아파트, 작은 아파트인데, 예, 나름대로 상당히 고급화를, 예, 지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과연 이제, 예, 이런, 예, 이런 이제 그 반석이면 이제 아파트 가끔 보이거든요. 다른 데 가면 저기 홍은동에도 하나 있고. 근데 이제 이런 아파트를 이렇게 고급화 전략을 펴서 나름대로 다 이제 그 고민을 해서, 어, 검토를 해서 이렇게 한 것일 텐데, 에, 좀 특이하게 보이죠. 더군다나 이제 반석은 특히 또 우리나라에서 잘 안 쓰는 V자를 썼습니다. V, 반석이죠. 반석. <laughs> 예, 제가 뭐 걱정할 뭐 처지는 못 되지만은, 예, 서울 내 이런 지역에 있는데 계속 분양 중이라고 써붙여놓은 거 보면 분양이 안 됐다는 얘기고, 예, 분양 홍보관 이 층. 음. 그래서 썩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뭐 아주 백 퍼센트 훌륭한 그런 전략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는 서대문구 천연동 꿈꾸는 다락방 해비타트 서울지회와 함께하는 해비타트 서울지회라. 여기서 이제 통일로가 얼마 멀지 않습니다. 에, 그 마을버스가 저쪽 뒤쪽까지 들어가는데 요 앞쪽으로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마을버스가, 아, 버스 정류장이 있네. 공일번 버스가 있네요. 어, 근데 뭐 웬만하면, 어, 거리는 얼마 안 되거든요. 이, 그 통일로까지. 네.
그리고 어, 여기 바로 붙어 있지는 않지만 여기서 이제 통일로로 나가서 우회전을 하면은 서대문역이고 좌회전을 하면 네, 독립역이고 이 정도면은 괜찮죠. 네. 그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보수입니다. 보수. 네. 수령약 이백칠십 년 백송나무 보수. 네. 이게 이제 옛날에 자연부락일 때 네. 신기하죠. 이런 보수가 있다는 게. 네. 이렇게 된다. 네. 근래 이제 안산 자락길 위주로 주말마다 이렇게 길을 걸었더니 이제 대체로 이제 제가 지금 천연동 지역에서 어, 걷기를 마치는 게 한 하나의 이제 간략한 패턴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 뜨란채 아파트가 자꾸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 네. 네. 모리 헤이스, 모리 하이스, 뭐 이, 저, 미장원이군요, 미장원. 네. 네. 통일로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여기 교회구나, 교회. 교회 주차장. 예. 만약에 이제 천연동 여기 지역에서 산다고 가정하면 이제 출퇴근할 때 이제 요 길로, 큰 길로 나가야 되겠죠. 바로 앞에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니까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예. 아가컷이 만 원, 남성컷이 만 이천 원, 탈색 무조건 오만 원. 변하지 않는, 않은 마음으로 우리는 오늘도 머리를 만진다. Closed. 아이고, 니하오 객잔이네. 객잔이면 이제 원래 호텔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호텔이 아니라 그냥 술집 같은 게 좀 저렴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술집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네. 그러니까 이런 데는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 개발이 쉽지가 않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당장에 장사를 해서 돈을 버는 게 훨씬 더 낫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재개발에 대한 어떤 그 강력한 유인이 없다. 예. 돈이 네, 통일로 거의 다 도착해서 예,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예, 걷기를 이제 여기서 일단 예, 마치도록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걸었습니다 오늘도. 예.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